안녕하세요. 우리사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어제 프리티다육에서 요거 허니제이를 울면서 선물 받았던 <laughs> 그 허니제이입니다. <laughs> 네, 여기가 제가 3돌 심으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사정상 안 되고요. 얘가 지금 기존에 있던 허니제이 아주 조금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공간이 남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같이 합숙해 주려고요. 어머, 깜짝이야. 떨어지고 난리가 났어요. 그래서 요거를 깨끗이 좀 털어보고 이제 시작할게요. 너 이리 와봐. 깨끗이 닦고. 뿌리는 어제 털어왔더니 조금 말랐어요. 아, 얘도 인삼뿌리 냄새 나요. 개인적으로 뿌리 냄새가, 인삼뿌리 냄새가 나면은 조금 건강하다는 개인적인 취향. <laughs> 이렇게 해놓고, 저는 일부러 이게 뿌리가 공중에 노출이 돼 있어도 저는 그냥 스크래치를 팍팍 준답니다. 얘도 스트레스 받은 만큼 잘 자라겠죠? 잘 자라더라고요. 매번 이렇게 했는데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쟤는 얘는 좀 쓸 거고, 여기다가 이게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마사는 제가 쓸 거고, 예. 아유, 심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, 오, 얘는 뭐 아직 아무 반응이 없네요. 얘는. 제가 목소리가 조금 <clears throat> 가라앉아요. 아침 저녁으로. 목 디스크 수술 첫 번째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두 번째 하고 났더니 목이 <clears throat> 많이 가라앉더라고요. 아무래도 목 앞부분 절개를 하다 보니까 이게 성대 쪽하고 뭐가 조금 연관이 조금 있지 않을까 싶어요.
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요걸 여기다가 얘가 무슨 공방분이더라? 잊어버렸어요. 무슨 공방분인지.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놓고 얘를 얘 조그만 건 더 뒤로 가. 안 어울리는데? 어울릴까요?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? 큰일 났네? 안 돼. 안 되겠어. 너 그냥 두 개만 여기다가 식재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두 개 하기는 좀 너무 아쉽고 얘는 조금 얘가 엇박자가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깊게 묻어서 심어버릴까요? 깊게 묻으면은 조금 <clears throat> 나을 것 같아요. 얘는 보이지 않게 깊게 묻어버릴 거예요. 똑바로 세워놓고, 아이고, 이것도 어디 갔어? 일단 채우고, 이제 얘를 이 속으로 쏙. 딱히 예쁘지는 않은데 어디 보자. 이렇게 들어갈까? 그러면 얘가 젖혀지는데? 너로 들어가. 한 집살이 시키기에는 애가 너무 일단은 조금 빼서 이렇게 심고, 이걸 뒤로 보내고, 다육이 심을 때 좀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설명을 못해요. 다육이를 좀 알 때까지 입 꼭 다물고 할 거예요. <laughs> 탕탕이를 좀 밑에 가서 세워야 돼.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, 지금. 저희는 12층이라서 귀신 곡소리 나요. 귀신 곡소리. 자, 표현이 좀 과하죠? <laughs> 다육이 때문에 문을 조금씩 열어놨더니 소음이 좀 많더라고요. 얘네들도 통풍이 돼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문을 조금 열어놓고 살아요. 오늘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주 양쪽에 1cm씩만 열어줬어요. 너희들 여기서 사이좋게 잘 살아야 돼. 알았지? 응.
됐어요. 잠깐만 여기 있어. 너도 여기 있고 정리 좀 하고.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 좋아네. 여기가 쏙 들어갔어요. 요쪽하고 여기는 조금 나와 있는데 요 안쪽하고 여기가 쏙 들어갔어요. 제가 답답하면 나오겠죠? 하, 너무 예뻐요. 아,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허니제이 잘 키워볼게요. 다음에 또 봐요.